날씨 너무 좋지 않나 아니한가요?
뭐라고?
몰라. 가야 돼. 하는 선홍이
생일 축하합니다. 오, 아직 젊은데.
오늘의 출근룩. 제 교복 바지죠? 이거 진짜 예쁜데. 약간 가볍고 얇아서 좋아.
아래 나일론이고 밴딩 바지는 샘플 받아온 건데 그 전에 올렸던 것보다 여기가 조금 더 유넥으로 파져서 좋아요. <laughs> 살 더 시꺼매 보임. 근데 컬러는 예쁘네.
멍멍이 귀여워. 멍멍이. 멍멍이. 뭔 소리야? 성웅이가 왜 귀여워? 이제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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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P로 바꿀 거예요. 요 블루블루가 귀여우니까 요거. 아, 얘 코백이 문제예요, 문제. 지금 이런 거 걸어둘 데가 없어서 일단 빼고. 이렇게랑 저기는 이거 너무 귀엽죠? 얘를 너도 여기에 안치하거라. 동영상이 컬러가 훨씬 잘 당기는 것 같아요. 지금 수납장도 알아보고 있어서 여기가 조금 텅 비었잖아요. 얘는 좀 너무 작고 여기도 좀 정리 좀 해야 되고, 그리고 문 밖에 여기도 하나 더 있어요. 이거 원피스. 또 사람들 지나가다가 보시라고 앞에를 여기 맨 앞에를 맨날 바꿔줘요. 지금은 얘가 걸려있는데 맨날 아니고 생각나면은 한 번씩 바꿔주고, 저기 여기 걸려있는 데도 좀 바꿔주고.
라면 수제비. 얘는 그냥 수제비. 엄마 수제비 맞지?
응. 아무거나 먹어.
칼국수는 수제비였지?
아, 몰라, 그냥 먹어.
아까 엄마 수제비.
응.
오.
뭐? 야.
우리 단골이야. 어? 뭐야? 그려져 있는 거야?
어, 스누피 얼굴.
그럼 뭐야? 접시는 너무 그렇잖아. 어머, 이거 너무 귀엽다.
이런 거.
하려고 했는데. 아, 레이즈 얼마야? 이거 갖고 싶어. 이런 거? 이거는
아까 산 거 언박싱 해볼게요. 이거는 유리 빨대인데 이 영수증 리뷰하면은 선물로 주셔가지고 내열 빨대라서 뜨거운 거 할 때도 쓸 수 있대요.
꼼꼼히 나왔다.
잘 색깔이 잘 보이나? 약간 버터, 옐로우 버터 색깔이에요. 잘 안 보이네. 그리고 이거 철제 가디건. 이거 담을 수 있는 건데 이것도 샀어요. 이렇게 요 그릇들을 왜 샀냐면 여기 공간이 좀 길게 남아있어서 여기다가 또 선반을 하나 사가지고 꾸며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무래도 화이트 톤에 그냥 깔끔하다 보니까 마음에 드는 거는 우드 톤인데 여기에 우드가 떡 있으면은 너무 이질감이 들 것 같아가지고 지금 사려는 것도 썩 100% 마음에 들진 않는데 그냥 어쩔 수 없이 사기로 했습니다. 이거 버튼이 너무 귀엽죠? 뒤에도 페이크 포켓인데 여기 포인트예요. 이거 바지핏 진짜. 얘는 샘플 받아온 건데 완전 딸기 우유 컬러인데 이게 컬러가 잘 안 당기네. 보통 촬영은 언니가 도와주는데 지금 언니가 뭐 손님 있어가지고 촬영은 해도 해도 끝이 없네요. 할 게 산더미예요. 할 게. 여기 지금 다 촬영할 것들 정리를 제대로 못해. 얘는 좀 일찍 가져왔는데 날씨가 계속 추워가지고 촬영 못했고, 이 귀여운 프린팅 티셔츠, 얘는 나시 가디건, 반팔 가디건 세트. 얘도 촬영 샘플 받아서 촬영해야 되는데 컬러는 이렇게 3개 있는데 딱 입기 좋죠. 얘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이거 블라우스도 보여드릴까요? 약간 이렇게 은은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어쩌다 보니까 깔맞춤 이것도 샘플 받아온 거고, 이거는 지금 입고 있는 촬영 중이었던 거. 그다음에 요거 진짜 요거 스커트 제가 거래처에서 아직 촬영도 안 하고 물건 풀지도 않은 거 <laughs> 너무 예뻐서 사장님한테 여쭤봐가지고 사장님이 샘플로 넣어주셨어요. 자개 버튼이 진짜 예쁘고, 아까 거기에 바람막이나 한번 걸쳐봤어요. 이게 생각보다 예쁜, 이게 약간 소라톤이면서 그레이거든요. 지금 딱 보이는 이 컬러? 밑단 요거 스트링 있고, 여기는 주머니긴 한데 사실 이런 건 불편하잖아요. 활용도는 없고 그냥 그래도 있으니까 뭘 담을 수는 있고. 약간 나시 수집가 같은데 <laughs> 예쁜 나시가 너무 많은 거 있죠? 요거는 아까 거래처에서도 촬영 전이었던 거 샘플 받아온 거고, 이거 진짜 예뻐요. 이것도 주머니도 있는데 여기 보면은 한번 덧대어 있거든요. 그래서 비침도 없고, 이거 되게 쫀쫀하고 요런 넥 파징이라 요런 거 좀 잡아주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새로 시작한 게임 있어.
일하다 말고 밥 먹으러 오기.
브이로그 찍는다.
샘플 반납해야 돼서 챙겼습니다. 샘플은 빨리빨리 촬영하고 시간 맞춰서 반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보통 이렇게 써요. 반납한 날짜랑 샘플 반납하고 쓰고.